오늘은 출애굽기 삼십사 장 말씀입니다. 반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로 지성소로 날마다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그 몸이 찢기시며 물과 피를 쏟으시고 그 몸이 깨트려 주신 그 크신 은혜, 그 은혜를 통하여 하나님께로 말씀으로 예배로 날마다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그런 우리 날마다 상번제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일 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네가 깨뜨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아침까지 준비하고 아침에 시내산에 올라와 산 꼭대기에서 내게 보이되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며 온 산에 아무도 나타나지 못하게 하고 양과 소도 산 앞에서 먹지 못하게 하라. 모세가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깎아 만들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그 두 돌판을 손에 들고 여호와의 명령대로 시내산에 올라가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모세가 깨뜨린 그 언약의 돌판을 새롭게 다시 만들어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는 그 언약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들어와도 우리가 죽지 아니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살 수 있는 길이 열렸던 것입니다. 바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께서 깨트려져 피 흘려 물과 피를 쏟으시고 깨트려져 죽으심으로 그 은혜를 통하여 다시 그 언약의 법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지만 그것은 이제 율법의 법으로 우리를 죽이는 법이 아니라 바로 우리를 살리는 생명의 복음의 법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새롭게 그 율법의 법이 아닌 바로 생명의 복음의 법으로 모세에게 전해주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죄악 가운데 어두움 가운데 거하는 자로서 결단코 하나님 앞에 한 걸음도 나아갈 수 없는 자들입니다. 그 하나님의 지성소 앞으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몸을 십자가에서 깨트리시며 위에서 아래로 찢어주시며 물과 피를 쏟으신 그 크신 은혜, 날마다 그 은혜를 덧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사도행전 칠 장 삼십팔 절 말씀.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사도행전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삼십팔 년의 그 기간을 광야 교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광야 교회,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시는, 머리가 되시는 바로 그 교회, 그 광야 교회에 살아있는 말씀을 전해주던 자가 바로 모세다라고 이야기하였죠. 바로 살아있는 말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반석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광야 사십, 삼십팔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따라다니며 생명의 말씀, 생명의 생명수를 공급하였던 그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머리가 되신 그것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오 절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실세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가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삼 대까지 보응하리라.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이르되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이다. 우리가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모세가 시내산에 오르자 하나님께서 구름 가운데 모세에게 임하였습니다. 그 천사들이 소리쳐 외칩니다. 여호와라 여호와라, 은혜와 인자가 충만하시며 진리와 영이 함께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지만 그것을 행하지 아니하고 용서하고 은혜를 베푸시고 인자를 베푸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참 전능하심입니다. 하나님의 법으로 우리를 다스린다면 그 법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는 자는 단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은 그 법이 아니라 생명의 구원의 복음의 말씀으로 구원하시고자 하는 긍휼과 은혜가 바로 하나님의 전능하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어제 삼십삼 장 삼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동행하지 아니하겠다라고 말씀하셨고, 왜 그러냐면 너희가 목이 곧은 백성으로 죽을까 진멸할까 하노라 하셨습니다. 목이 곧은 백성, 끝까지 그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 앞에 엎드리지 아니하는 그 자들은 하나님이 없음으로 말미암아 진멸되고 그것이 심판이며 죽음이 되어지기 때문인 것입니다. 결국 광야, 광야 삼십팔 년 동안 처음 출애굽하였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부 멸망하고 새로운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민수기 일 장 사십육 절 말씀. 계수, 계수된 자의 총계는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더라. 민수기 이십육 장 오십일 절 말씀. 이스라엘 자손의 계수된 자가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이었더라.
민수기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수하여 광야를 지나는 바로 그 말씀이죠. 그 가운데 일 장 말씀에 처음 출애굽하였을 당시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이십 세 이상 전쟁에 참여 가능한 남자들의 수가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습니다. 그래서 광야 삼십팔 년 동안 그들이 전부 죽고 그 가운데 두 사람만 살아남았죠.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 그 두 사람 외에 광야에서 모두 멸절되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바로 목이 뻣뻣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긍휼을 깨닫지 못하는 자들이었죠. 그래서 새롭게 다시 민수기 이십육 장 말씀에 그 마지막 때가 되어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 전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이십 세 이상 전쟁에 가능, 참여 가능한 자를 계수하였을 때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은 앞서 이야기했던 그 사람들 전부 죽고 이십 세 이하, 그 당시 이십 세 이하 새로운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 세워진 그들의 수가 바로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이었던 것입니다. 목이 뻣뻣하여 광야에서 죽는 그런 우리 모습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고개를 숙이며 하나님 아닌 세상 것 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구하며 하나님께 동행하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은혜를 통하여 날마다 상번제로 하나님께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 마지막 그날 가나안 땅에 입성하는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 그 수에 포함되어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십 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나니 곧 내가 아직 온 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 행할 것이라. 네가 머무는 나라 백성이 다 여호와의 행하심을 보리니 내가 너를 위하여 행할 일이 두려운 것임이니라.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것을 삼가 지키라. 보라 내가 네 앞에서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리니 너는 스스로 삼가 네가 들어가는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그것이 너희에게 올무가 될까 하노라. 모세가 시내산에서 구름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시자 하나님께 간구하였던 그 간구는 이스라엘 백성과 동행하여 주십시오라는 간구이며, 또 두 번째는 이 백성은 하나님의 기업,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십시오라는 간구였습니다. 그 간구와 함께 하나님께서는 너희와 동행하며 너와 함께 하겠다는 그 말씀을 하시며, 또한 이스라엘 백성을 먼저 택하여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한 그것은 너를 위하여 행할 일이 두려운 것임이니라.
그러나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며 하나님께서 주의 백성 삼아 주시는 그것은 오히려 두렵고 떨리는 바로 그런 일이라는 것을 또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것이 그 땅에 들어가거든 그들과 언약을 맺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그들과 언약 맺으며 우상 숭배할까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 얼마 되지 않아서 하나님 아닌 그 땅의 우상을 섬기는 그런 일들을 행하였던 것입니다. 십삼 절 너희는 도리어 그들의 제단을 헐고 그들의 주상을 깨뜨리고 그들의 아세라상을 찍을지어다. 하나님께서 또한 그들의 우상을 제거하며 아세라를 섬기지 말라라고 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며 하나님의 백성임을 잊어버리고 또한 하나님 아닌 우상을 섬기는 그런 일들을 행하였던 것입니다. 십사 절 너는 다른 신에게 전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임이라. 하나님께서는 다른 신에게 전하지 말라 하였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에서 담무스를 섬기며 태양신에 엎드려 절하는 그런 우상 숭배를 하였던 것입니다. 십오 절 너는 삼가 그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모든 신을 음란하게 섬기며 그들의 신들에게 제물을 드리고 너를 청하며 네가 그 제물을 먹을까 함이며 또 네가 그들의 딸들을 네 아들들의 아내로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며 네 아들에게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게 할까 함이니라. 가나안의 신들은 음란의 신들이었죠. 신을 섬김으로 그 신을 섬기는 여인들과 남자들과 행음을 함으로 그 신의 은혜를 받는다라고 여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신들에게 제사하며 행음하는 일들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런 일 행하지 말며 또한 이스라엘 백성의 자녀를 이방인 가나안의 족속과 결혼하지 말 것을 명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을 섬기며 행음하며 또 가나안의 백성들과 결혼하는 그런 일들을 행하였습니다. 너는 십칠 절 너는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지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인의 신상들을 부어 만드는 그런 일까지도 행하였습니다. 십팔 절 너는 무교절을 지키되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 그 절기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어라. 이는 네가 아빕월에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빕월 첫째 달 유월절과 유월절을 지키며 또한 무교절을 지키며 무교병을 칠 일 동안 먹는 그 무교절을 지켰습니다. 절기를 지키지만 그 절기의 뜻을 알지 못하고 지키는 것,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죠. 우리가 예배 가운데 나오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지만 그 뜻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 아닌 세상 것을 구하며 세상에 먹고 입고 마시고 성공하며 부자가 되고 건강한 것, 자녀가 잘 되는 것 구하며 하나님께 나아간다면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무교병을 먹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그 무교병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유월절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흠이 없으신 바로 주님의 몸이라는 걸 깨닫고 아는 것, 그것이 바로 무교절의 절기인 것입니다. 그 뜻을 깨닫지 못하고 무교병을 먹는 것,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가 되어질 것입니다. 이십일 절 너는 엿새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에 쉴지며 밭 갈 때나 거둘 때에도 쉴지며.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명하셨습니다. 안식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마지막 그날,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가 참 안식에 들어갈 것을 예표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육 일 동안 곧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살지만 마지막 그날 주님 오시는 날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것을 기념하는 것이 매일 칠 일째 안식일을 그렇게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우리의 세상의 삶을 스톱시키고 샤밧 멈추고 바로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이키는 것, 그것이 바로 안식일의 규례인 것입니다. 그것 깨닫지 못하고 그저 쉬는 것으로, 그저 노는 날로 여기는 것, 그것 또한 우상숭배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 칠칠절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고 세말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너희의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보일지니라. 내가 이방 나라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네 지경을 넓히리니 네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네 하나님을 배우려고 올 때에 아무도 네 땅을 탐내지 못하리라. 하나님께서 칠칠절과 초실절과 수장절을 지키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칠칠절, 바로 유월절에서 시작되어지는 바로 칠 일 동안 일곱 번 칠칠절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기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우리 가운데 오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을 상징하는 것이며, 그것을 통해 첫 열매가 되어주시는 바로 부활의 첫 열매, 그 소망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을 기념하는 것이 바로 칠칠절이 되어지는 것이고, 마지막 오순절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시고 그 대신에 우리 가운데 성령이 임하시는 바로 오순절 성령의 날을 기념하는 것이 바로 칠칠절이며 오순절인 것입니다. 또한 수장절을 지키라는 것은 바로 그 수장절, 마지막 그 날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알곡과 쭉정이를 구분하시고 알곡을 창고에 들이시는 그 수장절인 것입니다. 그것을 기념하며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우리가 이 땅에서 온전한 열매 맺는 삶을 살기로 다짐하는 것이 바로 수장절인 것입니다. 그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죽으시는 그 칠칠절임을 깨닫지 못하고 첫 열매가 되시는 바로 맥추절, 초실절임을 깨닫지 못하고 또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는 그 수장절을 깨닫지 못하고 그 절기를 지키는 것, 그것 또한 우상숭배가 되어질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율법으로 그 법을 지켰던 것입니다.
이십오 절 너는 내 제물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며 유월절 제물을 아침까지 두지 말며 네 토지 소산에 처음 익은 것을 가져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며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음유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유월절의 제물을 아침까지 두지 말라 하는 것은 그 유월절의 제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입니다. 거룩하신 주님의 몸, 그것은 배부르기 위해서 먹는 음식이 아니라는 것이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상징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육을 위하여, 입맛을 위하여 그 고기를 먹는 자들이 되어졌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임을 깨닫지 못하고 먹는 것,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이며 그것이 죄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첫 것을 하나님께 드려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바로 첫 아들 되시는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으셨음을 기념하고 잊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첫 월급, 첫 이익, 첫 소산은 모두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주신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잊지 않고 기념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것 깨닫지 못하고 첫 것 드리며 그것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그 몸을 기념하지 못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죄가 되어지며 우상숭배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말들을 기록하라. 내가 이 말들의 뜻대로 너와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웠음이니라 하시니라. 모세가 여호와와 함께 사십 일 사십 야를 거기 있으면서 떡도 먹지 아니하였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와께서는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그 돌판에 기록하셨더라. 모세가 시내산에서 구름 가운데 하나님과 대면하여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들을 때에 사십 일 사십 야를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모스 팔 장 십일 절 말씀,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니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사람이 먹지 못하여 입지 못한다고 마시지 못한다고 그것이 죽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없는 것이 바로 죽음임을 깨달아 알아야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이 절 말씀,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사십 일 금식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던 그때에 사탄이 나와 떡으로 돌으로 떡을 만들라라는 그런 시험을 하셨죠. 그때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그 모든 말씀으로 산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먹을 것 입을 것 구하는 그 삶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나아가는 그 예배, 그것을 통하여 생명을 얻으며 그것을 통하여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그 보혈을 덧입고 날마다 하나님 앞으로, 말씀 앞으로, 생명의 떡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 영생을 얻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십구 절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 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에 모세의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였더니 모세가 그들을 부르매 아론과 회중의 모든 어른이 모세에게로 오고 모세가 그들과 말하니 그 후에야 온 이스라엘 자손이 가까이 오는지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시내 산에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다 그들에게 명령하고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그러나 모세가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함께 말할 때에는 나오기까지 수건을 벗고 있다가 나와서는 그 명령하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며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의 광채를 보므로 모세가 여호와께 말하러 들어가기까지 다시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모세가 하나님과 대면하며 시내 산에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들을 듣고 백성들 앞에 섰습니다. 하나님을 대하였으므로 그 빛 대신 하나님의 영광이 모세의 얼굴에 전하여져 모세의 얼굴에 광이 났던 것입니다. 백성들은 모세의 얼굴에 광이 나는 것을 보고 그 빛을 보고 두려워하여 모세에게 가까이 가기를 무서워하였던 것입니다. 그 가운데 모세는 그 빛을 바라보고 있는 광채를 바라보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빛을 가리기 위하여 수건으로 그 얼굴을 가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씀의 언약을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나는 것에만 주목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삼 절 말씀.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선 것 같이 아니하노라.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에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고린도후서 사도 바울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구약의 말씀을 볼 때에 수건이 수건이 덮여져 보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율법의 눈으로 우리를 보고 있다는 거죠. 그 율법의 문을 걷고 그 수건을 걷고 그 덮인 수건을 걷어 복음의 법으로 그 말씀을 볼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의 말씀은 우리를 죽이며 옥죄이는 죽이는 말씀이 아니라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주시는 바로 생명의 복음의 말씀이라는 것을 깨달아 알아야 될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말씀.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앞서 하나님과 언약하였던 그 모세, 그 언약의 내용들, 그 언약의 내용들은 단 한 가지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하지 못하였습니다. 또한 십계명의 그 말씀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단 하나도 지키지 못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우리 또한 지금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또한 하나님의 율법의 법을 온전히 지킬 수 있는 자는 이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율법의 법을 주신 이유는 바로 그 율법의 법을 통하여 우리가 죄인 되었음을 깨닫게 하시기 위하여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그 율법의 한 말씀도 우리가 온전히 지키지 못함을 보면서 역시 우리가 바로 죄인이며 이 죄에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그 은혜밖에 없구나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앞에 엎드리게 하시는 것이 바로 그 목적인 것입니다. 율법을 통하여서 죽이는 법으로 깨닫는다면 아직 우리 눈에 수건이 덮여져 있는 것입니다. 율법이 아니라 바로 복음의 법, 그 법을 통하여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시려고 하시는 그 복음의 말씀을 깨닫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덮여져 있는 수건이 벗겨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구약의 말씀을 읽을 때에 그 말씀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할 줄 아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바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그 몸이 찢겨지시며 물과 피를 쏟으시고 그 몸이 깨트려져 주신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은혜를 덧입고 날마다 지성소로 하나님께로 말씀으로 예배로 상번제로 날마다 하나님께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출애굽기 삼십사 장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에 우리 가운데 덮여있는 수건이 벗겨지는 그런 은혜를 구합니다. 율법의 눈이 아니라 바로 생명의 복음의 법으로, 복음의 말씀으로 읽을 줄 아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율법의 말씀 가운데 숨겨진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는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치기를 원합니다. 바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그 몸이 찢겨지시며 우리를 위하여 그 몸이 깨트리시며 물과 피를 쏟으신 그 크신 예수 그리스도 은혜를 날마다 깨달아 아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율법의 말씀을 통하여 성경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죄인됨을 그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단 한 걸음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음을 깨닫고 날마다 말씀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날마다 말씀으로 예배로 지성소로 하나님께로 날마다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날마다의 우리의 삶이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